안녕하세요. 나합격 종자기능사의 꽃샘입니다. 파트 이 작물 육종 챕터 식스의 육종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키워드는요. 도입 육종, 분리 육종, 교잡 육종, 계통 육종법, 집단 육종법, 잡종 강세 육종법, 그리고 돌연변이 육종법, 배수체 육종법, 반수체 육종법, 여교배 육종법, 이렇게 다양한 육종 방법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또한 잡종 강세 육종법을 배우게 되면서 그 관련된 조합 능력 검정까지 학습하시게 되는데요. 지치지 마시고 하나하나 각각의 특징들이 있으니까 그것에 유념해서 다시 한번 이 키워드를 확인해 주세요. 자, 먼저 육종의 개념에 대해서 아실 텐데요. 육종에 관련된 용어를부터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발이에요. 선발은요, 여러 작물 개체들 중에서 목표하고 원하는 것을 선택하는 거죠. 우리가 여러 가지 종자나 품질이 있으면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특징들을 잡아내서 그 특징에 알맞는 품종과 그런 작물체를 선택하는 게 선발입니다. 그래서 선발한다 이런 얘기 참 많이 들어오면 아, 종자나 품질을 선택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교배, 그리고 또 교잡이란 말을 참 많이 써요. 교배, 교잡. 육종에서 교배, 교잡은 원하는 작물들의 암술 수술을 수분, 수정시키는 과정을 교배, 교잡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공교배, 인공교잡 이런 얘기가 나오면 아, 인공적으로 수술과 암술을 교잡시키는구나, 꽃가루를 암술 머리에 묻히는 작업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개체라는 말도 많이 나와요. 전체나 집단의 작물에서 하나하나 낱개의 작물, 한 개의 작물, 한 개의 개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계통은요, 집단으로부터 우수한 개체를 선발하고 그 선발된 개체를 분리하여 별도로 모아서 심는 범위, 여러 가지 그런 계통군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선발하고 나서, 분리하고 나서, 아니면 어떤 상태에서 모아서 한꺼번에 그 단위를 우리가 계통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품종의 종류를 좀 보고 갈게요. 그래서 또 장이 많이 나오는데요. 다섯 가지 문제 자주 나옵니다. 재래종은요, 예래, 예전부터 그 지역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작물의 품종을 재래종이라고 합니다. 재래종. 육성종은요, 육성한다, 키운다 이런 뜻이죠. 개량하고 육성에 의해서 만들어진 품종을 육성종이라고 합니다.
장려 품종은요, 장려한다, 권장한다 이런 뜻이죠. 품종 중에서도 생산자 선호도의 재배적 특성이 우수한 것을 우량 품종이라고 하는데요. 그 우량 품종 중에서도 재배가 권장되는 품종을 장려 품종이라고 합니다. 시판종입니다. 시판. 시장에서 판매한다는 거예요. 시장에서 유통되고 판매되고 있는 품종을 시판종이라고 합니다. 일 대 잡종은요, 에프 원 교잡. 요거 좀 많이 나오는 용어죠. 제 에프 원 교잡 제일 세대에서 형성된 품종으로 품질이 균일하고 세력이 강하고 수량이 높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고추종자, 배추종자 사는 그 시판되고 있는 품종들은요, 대부분 일 대 잡종입니다. 자, 이렇게 이 다섯 가지 재래종, 육성종, 장려품종, 시판종, 일 대 잡종 이 다섯 가지를 꼭 구분하셔야 됩니다. 에프 원 종자, 교배 종자, 일 대 잡종 종자. 에프 원 종자에 대한 용어를 좀 정리해 볼게요. 에프 원 종자란 참 에프 원, 에프 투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어요. 양친, A와 B 작물, 각각의 작물이 있으면 그것을 인공적으로 교배, 암술 머리에 꽃가루가 묻는 작업, 그게 수분이죠. 그런 활동을 통해서 얻은 종자가 에프 원 종자입니다. 교배에서 얻은 종자예요. 근데 F가 뭐냐? 이거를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F는 부모로, 부모로부터 모모인 세대라는 의미인 이 filial에서 뜻한 용어예요. 그래서 F인 거죠. 그래서 에프 원은 일 세대, 에프 투는 이 세대, 에프 삼은 삼 세대 이런 뜻을 뜻합니다. 그래서 양친을 인공교배하여 얻은 에프 원 종자. 만약에 양친의 유전자형이 동형접착 large 에이에이, small 에이에이 각각일 때 이거 F, 이거를 교배한 에프 원 종자는 유전자형이 모두 같은 이형 접합체인 large A, small a입니다. 자, 에프 원 식물은 뭘까요? 에프 원 종자. 에프 원 종자가 자라나서 생성된 식물이 에프 원 식물이에요. 그래서 이 에프 원 식물은 잡종 강세가 나타나기 때문에 양친보다 생육이 왕성하고 이형 접합체 large A, small a이므로 대립 유전자의 우열관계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에프 투는 뭘까요? 에프 원 종자들이 발아하여 생육한 개체군들이 그 다음에 생육하고 발아하여 생육하고 그 다음 개체군들이 에프 투 집단입니다. 전체적인 육종 과정을 한번 보고 갈게요. 이 표가 전체적인 육종 과정이에요.
자, 여러분, 육종할 때 가장 뭘 하는지 아세요? 가장 하는 거는 목표가 있는 거예요, 목표. 자, 그러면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재료를 모읍니다. 이 목표를 원하는 그런 작물의 특징을 만들기 위해서 이걸 적합한 여러 가지 재료를 모아서 이걸 다양한 형태로 이제 교배를 합니다. 그래서 교배 육종도 하고 돌연변이 육종도 하고 배수성 육종도 하고 형질 전환 육종도 해서 다양하게 만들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순계 선발, 계통 육종, 집단 육종, 역교배 육종 등으로 다양한 방식으로 이제 교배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선발을 해서 새롭게 목표하는 집단을 선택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수정에 따른 육종 방법이 있어요. 자식성은 계통 분리, 그 다음에 순환 선발, 합성 품종, 잡종 강세 육종 이렇게 주로 이용하고요. 타식성 작물은요, 순계 분리, 계통 육종, 집단 육종, 파생 계통 육종, 일개체 일계통 육종법 등 이용합니다. 자, 육종 방법에 대해서 이제 세부적으로 먼저 가볼게요. 가장 쉬운 일 번 도입 육종법입니다. 여러분들이 외국 여행 가시다가요, 어, 이 품종 너무 좋은데? 이런 거 있을 수 있죠. 특히나 우리나라는 일본에 있는 그런 유전자원을 많이 이용하기도 하고 가까우니까요. 아니면 중국에 있는 것들도 이용하기도 하는데요. 외국에 있는 육성된 품종을 국내에 도입하여서 적용한 육종법이 도입한 육종법, 같은 말로 도입 육종법입니다. 이때 주의해야 될 거는요, 외국에서 들어왔으니까 검역도 해야 되고 이 지역에 따른 적응성 검정도 해야 되고 각각의 특성 성분을 우리나라 기후에 맞게끔 검정, 확인해 주셔야 돼요. 자, 식물 검역은 뭘까요? 작물을 국내로 도입할 경우에 병해충 있을 수 있죠? 잡초 종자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공항이나 항구에 식물 검역소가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 요새 트렌드에 맞는 식물을 외국에서 가지고 오고 싶어요. 근데 막 옷 속에 몰래 숨겨온다. 이거는 법적으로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식물 검역과 국가 품종 목록 등재의 대상 작물의 종자 수입 시 국립종자원에 꼭 신고하셔야 돼요. 하지만 연구 목적으로 수입할 때는 신고가 면제가 됩니다. 판매하실 때는 꼭 종자원에 신고해 주셔야 돼요. 자, 종자를 국내에 생산 판매하기 위해서는 품종 명칭과 종자 시료를 국립종자원에 제출해서 꼭 확인해 받으셔야 됩니다. 자, 외국, 저국, 외국에서 도입한 식물의 국내 확연의 적응성과 생산 및 상품 가능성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항상 확인이 필요해요. 왜냐? 외국과 우리나라의 기상환경도 다르고 토양 환경도 다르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항상 검정, 검사를 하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이거의 장점은요. 우리가 도입육종법의 장점은 기존에 외국에서 많이 이제 재배된 그런 작물들이니까, 그런 품종들이니까 단기간에 우리나라의 신품종으로 등록이 가능하고요. 문제점은 로열티가 지불해야겠죠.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해당 작물의 도입 품종으로 틀린 것은? 자, 복숭아, 복숭아 유명 품종은 우리나라에서 재배한 거예요. 사과의 후지, 같은 말로 부사 품종 있죠. 그리고 벼의 추정, 어, 아키바레. 자, 그리고 포도의 거봉. 우리나라 건 줄 아셨죠? 하지만 이 세 가지가 다 일본에서 개발하고 우리나라에 등록된 도입 품종입니다. 이렇게 이제 각각의 작물과 품종이 나올 때가 있어요. 사실 이렇게 작물이 나오고 품종이 나오고 이런 거는 원예기능사에서 참 문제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문제가 나올 때마다 보셔야 돼요. 그리고 육십 문제 중에서 한 문제씩밖에 안 나오니까요. 이거를 뭐 외우시다가 막 스트레스 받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알겠죠? 자, 그 다음 거 분리육종법이에요. 분리한다. 꼭 기억해주세요. 분리. 그리고 이 분리라는 용어를 생각해보면 선발이에요. 기존에 막 여러 가지 작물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종자들이 있어요. 그럼 이거를 괜찮은 것들을 내가 분리를 해주는 거예요. 분리한다는 말은 뭐냐면 내가 원하는 것들을 선발해주는 거예요. 이거는 교배가 없어요. 그냥 재래종, 그 지역에서 원래 키우던 재래종에서 우수한 특성을 가진 개체를 골라서 그것들을 계속 고정시켜서 새로운 품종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순계분리법은 순수하게 그 계통만 분리하는 거, 계통분리법은 그 계통을 만들어서 전체로 분리하는 거, 영양계 분리법은 영양계, 영양기관 어디죠? 우리가 뿌리, 줄기, 잎, 이게 영양기관이죠. 그 기관을 분리하는 법이에요. 그래서 이 각각의 순계분리법은 자가수정작물, 계통분리법은 여러 개 계통을 가지고 이제 교배해서 분리하는 거니까 타가수정작물, 영양계 분리법은 영양식물체의 그 부분을 이용하니까 영양번식 작물들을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각각의 그 방법들이 있는데 이 순계분리법의 순계설을 한번 보고 갈게요. 조나센이라는 학자가 순계설을 주장했습니다. 형질의 변이는 유전 변이와 환경 변이로 이루어진다. 이 말 이해하시죠? 형질의 변이. 작물의 특성과 다양성은 유전적인 특성과 유전적인 변이와 환경적인 변이의 두 가지의 그런 영향으로 이루어지고, 양 변이를 구별하기 위해서는 후대의 검정이 유효하다. 후대 검정을 해야 된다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각각의 순계 분리에 대한 이론적인 내용이니까 그것을 확인해 보세요. 자, 계통분리법 먼저 보고 갈까요? 계통분리법, 집단을 대상으로 선발하여 우수한 계통을 분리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 계통분리법도 집단선발법, 계통집단선발법, 성군집단선발법, 일수일열법, 모계선발법, 가계선발법 등이 있습니다. 이거 종류를 조금 외워주고 가세요.
자, 계통집단 선발법을 조금 보고 가시면, 계통집단 선발법은 선발한 개체를 계통, 전체 틀로 재배하고 그 계통을 서로 비교하여 순계만, 순수한 계통만을 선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선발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계통집단법 선발법을 이용하는 이유는요, 재료종이 여러 가지가 혼합되어 있거나 육, 육성한 그런 품종들이 좀 불량할 때 단체로 이제 키워서 거기서 잘 선발하시면 돼요. 선발 되게 중요하겠죠. 영양계 분리법 볼게요. 영년생 작물, 영양체로 번식하는 작물에서 이용합니다. 전 특히 이제 작년부터 딸기를 재배하고 있거든요. 저희가 스마트팜 운영하는 건 아실 거예요. 딸기를 재배하고 있는데 딸기도 러너로 번식해요. 그래서 딸기가 오래 살고 있는 다년생, 연년생 작물이고 영양, 영양체로 번식하죠. 그럴 때 영양계 분리법을 이용해서 이제 개량하기도 하고 우수한 특징들을 선발하실 수 있습니다. 뿌리, 줄기, 잎 등에 방사선이나 화학약품을 처리하면요, 그 부분에 유전변이가 생, 돌연변이가 생겨요. 그럼 돌연변이가 생겨서 그게 이제 분리해서 이제 배양하시면 되죠. 자, 우리가 이렇게 삽목이나 접목을 통해서 번식할 때 이거의 원리가 뭐죠? 작물체는 전형 성능이 있죠. 자기 스스로를 성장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게 있기 때문에 영양계 분리법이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이 키우시다가요, 어떤 작물을 키우시다가 그 부위가 너무 예쁘고 너무 소중하고 이거는 되게 영양적으로 아니면 육종학적으로 가치가 있다. 그럼 자르셔가지고 삽목하시면 됩니다. 삽목. 물론 삽목해가지고 뿌리가 내리거나 그런 시간이 참 오래 걸려요. 물론 작물마다 틀리고 환경 조건은 약간 습도가 높아야겠지만 쉽게 하실 수 있는 게 삽목인 거죠. 자, 그리고 선발된 영양기관은 무병무로 생산해야 되기 때문에 조직 배양 기술을 이용하여 선발한다. 그래서 딸기를 러너로 하시다가 퇴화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는 주기적으로 조직 배양을 해주셔야 돼요. 자, 조직 배양을 할 때 어떤 기구를 이용하시냐면은 클린 벤치를 이용합니다. 클린 벤치. 클린 벤치. 자, 클린 벤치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렇게 이제 무병묘, 무병주, 무병묘 같은 말인데요. 무병묘. 병이 없는 식물체, 병이 없는 묘, 이, 이거를 무병묘, 무병주라고 합니다. 클린 벤치에서 클린한 벤치인 거예요. 클린한 테이블에서 우리가 조직을 일부 잘라서 그 부분을 배양시키는 거죠. 어, 그 활동을 하게 되면은 거기서 이제 생장점 번식을 주로 하게 되는데, 그때 우리가 새로운 개체로 더 병이 없는 기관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고구마 육 배체, 감자 사 배체, 바나나 삼 배체 이런 것들을 기억하셔서 영양계 분리법도 우리가 분리육종법 내에서 시행한다라는 것들을 알아두세요. 자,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육종 방법의 종류 중 나머지 세 개와 다른 육종법은 이 사 번이 다릅니다. 둥계분리, 영양계 분리, 계통분리. 이 글씨만 봐도 아시겠죠? 분리 육종법에 속한 거고요. 집단 육종법은 뒤에 가서 배우시겠지만 우리가 이제 집단으로 육종하는 방법 중인데 이걸 람쉬 육종법이라고도 합니다. 자, 삼 번 교바, 교잡 육종법, 같은 말로 교배 육종법입니다. 교배해서 육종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배가 뭐예요? 자, 우리가 암술에, 암술 머리에다가 암술 머리를 그려보시면은 이제 자방이에요. 씨방. 그리고 꽃가루가 여기 위에다가 이제 꽃가루를 이렇게 묻혀주는 거예요. 이런 작업들을 하는 게 교배 육종법, 교잡 육종법입니다. 인공적으로 교배하는 거예요. 인공적으로 꽃가루를 묻혀줍니다. 아니면은 이렇게 이제 자가 불화합성을 이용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우리가 웅성불임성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교배를 통해서 새로운 변이를 가진 신품종을 육성하는 거예요. 그래서 육종 소개가 소재, 육종 소재입니다. 육종 소재가 되는 변이, 다양한 형태를 나타내게끔 교잡을 해서 얻는 거죠. 자방친, 이 씨방을 이용하는 거예요. 여기서 종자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수술을 교배 제거하는 교배친이에요. 그리고 B는 화분친, 꽃가루를 이용하는 교배친인 거죠. 말이 참 어려운데 어쨌든 A에서 종자가 생성이 되는 거예요. A에서 종자가 생성되는 거고 여기서 꽃가루를 여기다 묻혀주는 거예요. 그래서 나온 종자가 이제 에프 원 종자인 겁니다. 자가수정 작물에서 개량할 때 많이 이용하고요. 윤데, 멘델의 유전 법칙에 근거합니다. 조합 육종, 초월 육종에 대해서도 좀 보시면 조합 육종, 양친의 우량한 특성을 한 개체의 신품종에 모아서 향상시키는 게 조합 육종에 대한 개념입니다. 초월 육종은요, 양친이 가지고 있는 특성을 한 개체에 세워놓고 초월한 거죠. 그게 이제 초월 육종에 대한 개념입니다. 우리가 교배하실 때요, 이 인공교배하실 때는 이런 과정을 좀 겪습니다. 재웅, 암, 양성화에서 수술을 제거하는 거예요. 와, 굉장히 귀찮아요, 사실은. 이 꽃을 이제 꽃에서 수술을 일일이 다 잘라내려면은 엄청나게 힘듭니다. 또 자르는 과정에서 꽃가루가 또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재웅하는 작업이 굉장히 괜찮고, 재정, 꽃에서 화학 처리를 해서 꽃가루만 죽게 합니다. 그래서 너무 이 재웅하는 게 귀찮으니까 화학약품을 처리해가지고 꽃가루 죽게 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수분, 재웅된 자방친의 암술머리에 화번친의 꽃가루를 묻혀준 작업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은 재웅하고요. 그 다음에 수분을 하기도 해요. 이런 인건비가 많이 드는 작업을 해야 되는 게 이제 인공교배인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교잡육종법의 종류를 이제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교잡육종법의 종류. 첫 번째, 계통육종법입니다. 계통. 계통을 만들어서 육종하는 거예요. 교잡했는데, 교잡했는데 계통을 만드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집단육종법, 람슈 육종법, 람쉬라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집단육종법, 람슈 육종법, 같은 말로 혼합육종법이에요. 교배를 했는데요. 초기 세대까지는 집단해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집단의 팔십 퍼센트가 동형접합자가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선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개 다 교배는 합니다. 근데 밑에 표 보시면 계통육종법은 에프 투에서 이 세대에 선발하고, 그 다음에 집단육종법은 에프 오, 그 다음 에프 육, 이러면 이럴 때 선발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장점과 단점을 이제 보시면요. 계통육종법은 에프 투에서 선발한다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감별이 쉬운 질적 형질을 주로 이게 아니면은 유전력이 높은 양적 형질의 개량에 성 효과적이에요. 눈으로 보이는 색깔 있죠. 그럴 때 색깔이 이제 확인이 되는지 안 되는지 계통육종법을 통해서 선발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집단 육종법은요, 우리가 초기 세대에는 선발 안 해요. 잡종으로 계속 여러 가지 오 세대까지 키우다가 그 후에 마지막에 이제 우리가 선택을 하는데, 이 각각의 단점을 보시면 계통육종법은 초반에 선택을 잘해야 돼요. 육종가가 잘못 선택하면은 그 이후에 이제 되돌릴 수 없습니다. 집단 육종법은 집단으로 재배해야 되니까 대면적을 유지해야 되는 거죠. 그게 조금 힘들어요. 자, 그래서 집단 육종법을 하는 이유 문제 한번 볼게요. 집단 육종법을 하는 이유는 취급이 용이하고 선발이 간편하기 때문이에요. 집단으로 육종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우리가 이제 하나하나 신경 안 써도 되니까 그 부분이 조금 쉬운 거죠. 그래서 에프 투에서 사까지는 한 곳에서 집단으로 재배하고 그 후에 선발하는 거니까 우리가 전체적으로 관리하거나 이렇게 뭔가 선발하는 걸, 선발하는 그 노력이 좀 적게 든다라는 거죠. 일 번 볼까요? 육종을 위한 시험포자 면적이 적게 든다. 적게 들지 않죠. 집단으로 육종하니까 좀 광범위하게 드는 거죠. 세 번째, 질적 형질이나 유전력이 높은 양적 형질을 선발에 유리하기 때문에, 이거는 계통육종법에 대한 설명이에요. 계통육종법.
그다음에 사 번. 육종과 동시에 목적하는 형질의 유전현상을 어느 정도 밝힐 수 있기 때문에. 아니죠. 육종과 동시에 목적하는 형질 유전현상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집단 육종에서 알기가 솔직히 힘듭니다. 답은 이 번이에요. 그나마 집단 육종법은 전체적으로 집단으로 재배하니까 포장 면적은 적-, 많이 들 수 있겠지만 관리 면에서 선발하는 거는 조금 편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면 자연적으로 도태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추후에 에프 오 때 선발하실 때는 남아있는 것만 선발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계통 육종법보다는 좀 편하신 거죠. 파생 계통 육종법 보실게요. 파생. 이건요, 계통 육종과 집단 육종을 절충한 방식이에요. 이걸 두 개 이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에프 투, 에프 삼에서 질적 형질에 대한 개체 선발하시고요. 그 다음에 에프 오, 에프 육에서 후기 세대의 양적 형질을 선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보셨던 계통육종법의 집단육종법의 장점을 결합한 거고요. 일 개체 일 계통 육종법. 우리가 아까 집단육종법에서 너무 예, 포, 포장이 넓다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일 개체 일 계통 육종법은 에프 투, 에프 사, 에프 사에서 매 세대의 모든 개체로부터 일, 입씩 채종해가지고 집단 재배하는 거예요. 그리고 에프 투에서는 각 개체별로 에프 오 계통 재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집단 재배하고 계통 재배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집단 육종과 계통 육종의 이점을 모두 살린 거고, 초기에는 집단 재배를 하고요. 그리고 유-, 유효한 유전자를 유-, 유지할 수 있게 되게 좋고, 하지만 육종 규모가 일 개, 일 립씩 하잖아요. 일 립씩. 하나의 그 종자가 얼마나 소중하겠어요. 그쵸? 그러니까 일 립씩 하니까 육종 규모가 작아서 온실에 대한 육종 연한을 단축시킬 수 있고 온실 관리도 좀 편하겠죠. 자, 역유자법은 다음 시간에 해볼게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화이팅!